비트코인의 가격 움직임에 대해 분석해 보겠습니다. 최근 코인마켓캡 크립토뉴스에 따르면 비트코인이 과거 가격 상승 전의 패턴을 연상시키는 다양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에는 기관의 축적, 이티에프 유입과 금융기관의 관심 증가, cup and handle 패턴, 그리고 공급 압박 등이 포함됩니다. 먼저 비트코인은 역대 최고가 바로 아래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애쉬 크립토의 분석에 따르면 이는 과거 이천십칠 년과 이천이십일 년의 유사한 기간과 비슷하며 이 시기에는 비트코인이 중요한 누적 단계를 거쳐 새로운 고점으로 도약했습니다. 다음으로 백 개에서 일만 비티씨를 보유한 고래들의 지속적인 축적이 있습니다. 이는 이들이 미래의 가격 상승을 대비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러한 행동은 공급 압박에 선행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최근 비트코인 이티에프로의 증가된 유입과 주요 금융기관들의 관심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비트코인이 전통 금융 시스템에 더 넓게 수용되고 통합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 측면에서 비트코인은 현재 주간 차트에서 cup and handle 반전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패턴은 상승 지표로 간주되며 폭발적인 상승 움직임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계속되는 고래의 축적과 기관의 관심은 임박한 공급 압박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결합되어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을 촉발할 수 있는 강력한 기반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과거의 패턴을 고려할 때 우리는 비트코인이 조만간 새로운 고점을 향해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고 예측할 수 있습니다. 설명란 링크를 통해 오케이엑스에 가입한 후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사팔이삼 구이육이 번으로 숫자 칠을 보내시면 매매 수수료 삼십 퍼센트 할인 적용해드립니다.